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오늘 이제 있었던 십일월 이제 사일 그 저녁에 있었던 오지스사에서 이제 클레이튼 디파이에 관해서 전반적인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으로 좀 밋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내용이 좀 많아, 많고 중요한 내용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급히 영상을 이렇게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살펴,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영상의 목표는 클레이튼 보유자라면 꼭 보셔야 돼요. 이거는 안 보시고 따라 안 하시면 다른 분들은 막 뭐 이자 농산 이런 거 이제 다 하는데 본인만 이제 결국 뭐 그냥 거래소에 남겨놓고 거기서 주는 뭐 이 퍼센트 이자 받는 뭐 이런 이제 일종의 호구죠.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꼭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 자료는 그 금일 있었던 그 오지스 밋업 자료를 저, 제가 이제 제공해서 유튜브에 쓰겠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양해를 구한 후에 사용하는 자료임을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내용인데요. 첫 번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클레이튼 그 가치 상승에 대해서 실제 이제 바로 언급을 하셨어요. 이제 오, 오늘 그 하셨던 오지스사 대표님께서 바로 이제 이러한 목, 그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하-, 진행하는 목표가 뭔지에 대해서 클레이튼을 가치를 올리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가치를 올려야 클레이튼 네트워크도 안정화될 거고, 그리고 더 많은 사용자들이 서비스 참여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 활용 사례도 더 늘어날 거고, 그래서 클레이튼, 클레이 기반으로 더 많은 자산이 대용, 통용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이제 클레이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게 키 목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또 다음으로 얘기하는 게 결국은 오지스의 결국 그 밋업이었잖아요. 그 밋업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오지스가 얼마나 이렇게 그 클레이튼의 중요한 파트너인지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핵심 서비스들 네 가지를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기존에 이제 다 소개를 드렸던 내용인데, 뭐 처음 들으신 분들 계실 거니까 한번 하나씩 좀 지켜보면, 먼저 이제 클레이튼 스왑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제일 왼쪽에 보시는 클레이튼 스왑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이알씨 이십, 저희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이죠. 이것들을 클레이튼 기반 네트워크로 옮겨주는 이런 서비스가 클레이튼 스왑을 이제 오지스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또 클레이튼 가지고 staking을 하는 서비스, 클레이 솔루션이라고 하죠. 요거는 뭐 다 잘 아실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 Bridge to Klaytn이라는 건 뭐냐면 그 이더리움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가 있습니다. 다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일 달러를 이제 보장해주는 그 코인인데요. 요거를 어, 그 클레이튼 네트워크의 상에서도 올릴 수, 그 쓸 수 있게 이렇게 뭐 케이다이로 만들어주는 요런 역할까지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클레이 익스체인지는 저희 이제 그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뤘듯이 요거를 이제 swap하고 뭐 풀의 유동성 공급하고 이런 코인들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오지스에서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클레이튼 DeFi를 하게 되면 필수 프로젝트 세 가지가 어, 세 가지 요소가 있게 되는데 그 세 가지를 이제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sKlay의 존재인데요. sKlay의 존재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Klay Exchange의 그 버전 이. 그래서 좀 완전, 완전 바뀌었어요. 바, 바뀐 내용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Orbit Bridge 내용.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클레이튼 DeFi를 형성하는데 꼭 필수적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셨고요. 어, 이제 그 sKlay가 결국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어, sKlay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피오에스 체인, 그 Proof of Staking 해가지고 내가 지분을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체인에 어, 이러한 그 노드를 승인하는 거죠. 그 블록을 승인하는 역할을 하는 요러한 코인들인데, 이더리움이 대표적으로 지금 피오에스로 가려고 하고 있죠. 피오에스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두 가지가 이제 딜레마가 생긴다는 거예요. 뭐냐면 피오에스로 가는 거, 그거랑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디파이로 해서 예치를 많이 시키는 거, 이게 조금은 약간은 다른 개념이거든요. 무슨 개념이냐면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클레이를, 클레이를 예를 드는 거죠. 클레이를 이제 더 많이 staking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어, staking 수량이 증가가 되니까 이제 가격이 안정적으로 되겠죠. 왜냐하면 많이 묶여 있으니까. 그리고 또한 네트워크의 안정성도 확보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아까 Proof of Stake라고 해서 여기 묶인 사람들이 블록을 승인하고 있잖아요. 그 우리 클레이 스테이션에 묶어두듯이. 그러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네트워크가 더 안정해지는 게 있어요. 또한 보안에도 강화가 되는데 이거는 오십일 퍼센트 공격에도 이제 뭐 탄탄해지니까 뭐 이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요게 이제 클레이에 보면 Klay staking 내용입니다. Klay staking 내용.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오른쪽에 보이는 내용은 뭐냐면, 오, 요게 이제 저희 요번에 하는 클레이의 디파이 서비스 중에 어, 이러한 그, 뭐, 풀을 만, 유동성 풀을 만들고 하는 요런 이제 그 문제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떤 고민에서 나온 거냐면, 클레이가 이제 더 이제 이용이 더 자유롭게 되고 가치가 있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요런 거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했을 때는 이게 이제 큰 생태계를 가지기 위해서 요, 요렇게 요, 요 방향으로 지금 이용을 하게 되면 클레이의 유동성이 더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클레이 가격이 예측 범위 내에서 움직여야 하는 뭐 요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뭐다? sKlay다. 두 가지를 다 이제 만족시키는 거를 요걸로 이제 sKlay라는 그 상품을 만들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sKlay를 모르시는 분들은 뭐 계실 테니까 잠시만 설명을 드리면, 그 개략적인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제 클레이 스테이션에 예치를 시키게 되면, 자, 클레이 스테이션에 예치가 되면 자동적으로 sKlay가 발행이 되게 됩니다. 그 클레이 스테이션에 예치가 시키게 되면 sKlay 발행이 되는데, 얘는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가 클레이 스테이션을 제가 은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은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은행에다가 우리가 클레이를 예금을 하면 일종의 예금했다는 증서를 주는 거예요. 그럼 이 예금했다는 증서, 일종의 뭐 내가 예금 증서 혹은 어음 요런 개념으로 만들어주면 나의 본진 이런 원래 그 자산인 클레이는 그대로 있지만 요거를 가지고 그 다른 데가 전당포 가서 바꿔 먹는다든지 다른 걸로 활용을 할 수 있다. 뭐 요렇게 이제 하는 게 sKlay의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기존에 이제 그 영상이 있거든요. 요거 이제 제 그 가시면 클레이튼 추가 디파이 삼 종이라는 요 그 이십일 분짜리 영상에 가시면 첫 번째가 해시쿼크 관련된 staking, 두 번째가 Klay Exchange, 세 번째 이제 sKlay 개념의 출시 있는데, 요 세 번째 sKlay 출시 부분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요소로 말, 그 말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Klay Exchange의 버전 이입니다. 기존에 저희가 Klay Exchange는 저랑 한번 그 해보셨을 텐데요. 이거 해보셨을 텐데, 요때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어떤 거냐면, 어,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에 대한 보상이 없다. 유동성 공급자에 대해서 보상이 주어져야 되는데 유동성 공급자에 대한 보상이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번에 보완을 하고 나왔다. 뭐 이런 게 이제 Klay Exchange의 버전 이의 가장 이제 큰 그, 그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에셋들, 좀 이제 그러니까 BTC, 그다음 wrapping된 BTC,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뭐 이런 것들까지 이제 다 갖다 쓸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Klay Exchange 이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sKlay하고 Klay Exchange 원 관련해 가지고도 제가 영상이 기존에 이 주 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것도 십일 분 삼십칠 초짜리 가서 보시면 이제 sKlay를 어떻게 클레이로 변환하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Klay Exchange의 버전 이가 결국 어떤 거냐면 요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어, 클레이 스왑입니다. 클레이 스왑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rebranding을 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얘가 이제 클레이 스왑으로 바뀌게 되면서 뭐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우리가 유동성 공급자들한테 보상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말 그대로 내가 이거 유동, 그 지난번에 Klay Exchange 버전 일일 때는 내가 유동성을 공급하면 거기 수수료 빼고는 영 점 삼 퍼센트의 수수료 빼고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사실 거기에 유동성을 공급하지 않았던 거죠. 제가 그래서 sKlay pool을 만들고 초반에 그냥 공급을 해놨지만 뭐 제가 몇백만 원 안 해놨다 보니까 사람들 몇 번 바꾸다 보니까 어 이거 비율이 너무 낮아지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유동성이 충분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 풀 안에 저 그 결국 이런 그 우물 안에 충분한 돈이 박혀 있고 그 충분한 돈이 같은 비율로 박혀 있으면 내가 그 우물 안에서 한 바가지 물을 퍼간다고 해도 그 안에 농도가 변하진 않는다고요. 근데 그게 우물의 양, 양, 우물에 들어있는 그, 그 공급된 양이, 그 자산의 양이 적으면 내가 한번 그 바꿔갈 때마다 그 안에 농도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있는데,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동성을 확대시키는 게 필요했는데, 그 유동성을 확대시키는 당근책으로 거버넌스 코인이 케이에스피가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제 구독자 중에 트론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결국 트론으로 보면 트론의 선처럼 생긴 거예요. 거버넌스 코인이 이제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언제부터 시작을 하느냐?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다음 주죠. 다음 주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일일부터 정확한 시간은 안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요거 케이에스피인데 제가 잘못 적었네요. KSP 코인이 이제 출시된다. 그래서 KSP mining이 그때 시작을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클레이스왑 버전 이는 십일월 육일 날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십일월 육일 이후에는 또 그 이제 코인 주기 전에 유동성을 어떻게 공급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다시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 그 클레이스왑 그 케이엘, 케이에스피 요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알아보면 전체 공급량은 일억 이천육백만 개라고 합니다. 일억 이천육백만 개고, 그리고 하루에 팔만 육천 개가 이제 그 공급이 될 텐데, 이 팔만 육천 개라는 양은 일 초 한 개씩이랑 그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클레이의 이제 블록 생성 속도가 일 초에 보통 한 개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클레이는 구 점 육 개의 클레이가 보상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노드당 보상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 한 십분의 일 수준의 보상이 일단 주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총, 총 공급량도 일 점 이육억 개다, 작다. 그리고 반감기가 이 년마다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사항이 뭐냐면 십일월 십일일부터 해가지고 채굴을 하게 되면 내년 일월 구일까지, 내년 일월 구일까지 그게 한 육십 일 된답니다. 일월 구일까지는 뭐냐면 이게 그 케이에스피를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케이에스피가 움직일 수 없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요, 이게 케이에스피가 오백십만 개라는 이런 어느 정도 좀 충분하게 분배가 된 이후에 결국 이제 그때부터는 움직여가지고 뭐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으면 팔 수도 있고 뭐 사-, 이제 사고 팔 수도 있고 뭐 다른 이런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거지만 초기에는 케이에스피 자체는 움직일 수 없다. 대신에 채굴을 들어간 뭐 클레이나 sKlay라든지 이런 것들은 뺄 수, 충분히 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얻었던 토큰은 이제 그 내 지갑에만 존재하고 이동이 락이 걸린 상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코인원에서 지금 요 케이에스피 관련해 가지고 어, 그 서비스를 이제 좀 출시를 했어요. 출시를 해서 공지사항을 보시면 있을 텐데, 그래서 이제 거기에 적힌 게 뭐냐면, 어, 상장은 추후 결정이다, 뭐 이랬는데, 그래서 자기들이 좀 <laughs> 만든 상품이니까 최소한 이제 코인원에는 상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뇌피셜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전체 이제 풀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들은 아마 지금 처음 들으시는 코린이 여러분들은 뭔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뭐 풀 얘기가 나오고 지금 모를 텐데 일단은 들어보세요. 오늘 주제는 이제 요런 전체적인 그 제가 숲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아까 팔만 육천사백 개가 하루마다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것들의 분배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설명인데요. 총 여섯 가지 풀이 존재해요. 여섯 가지 풀이 존재하는데 sKlay하고 클레이를 동일한 금액으로 이렇게 넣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면 그 전체 그 팔만 육천사백 개 중에 이만 천육백 개는 거기서 이제 채굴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케이다이라든지 케이오알씨가 이제 오르비 토큰, 그 오르비 체인, 예, 그거죠. 그리고 그다음에 클레, 클레이, 클레이랑 그 이더, 이더를 K로 바꾼 거, 그다음에 유에스디티를 K로 바꾼 그 K 이더, 이렇게 요런 쌍들까지 하면 외부 있는 이런 거 유입 것들, 그리고 내부 이제 그 것들, 뭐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되겠네요. 클레이가 한 네, 이렇게 뭐 들어가긴 하네요. 네, 어쨌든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왜 전략이 필요하냐면, 뭔 말이냐면 이게 뭐 십오 퍼센트 주고 이십오 퍼센트 준다 해가지고 내가 동일한 돈을 투입했을 때 많이 얻어가는 게 아니에요. 일단 풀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많이 캐겠다는 목표가 있는 거잖아요. 토큰을 많이 가져가겠다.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많이 가져갈 수 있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sKlay하고 클레이에 천만 원을, 어, 백만 원을 넣었다고 해볼게요. 자, 백만 원씩을 다 넣었어요. 아, 전부 다 백만 원씩을. 동일한 여섯 개의 풀에 제가 백만 원씩 넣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이 어디에 몰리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즉, sKlay하고 클레이 여기는 다른 사람들이 돈이 많이 몰려가지고 내가 전체 지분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전체 풀 여기 돈을 집어넣은 사람들이 일억 원치가 들어온 거지. 됐죠? 그럼 일억 원치 들어왔으면 나는 일 퍼센트를 지분을 가지니까 하루에 가져가는 양이 여기서 일 퍼센트인 이백십육 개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 풀에서. 자, 근데 극단적으로 여기는 내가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야. 왜? 내, 나만 백만 원치 넣고 다른 사람 한 명이 백만 원치 넣어서 이백만 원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요 풀에 대해 가지고는 이 보상 만 이천구백육십 개의 절반을 내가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꼭 어느 만큼의 돈을 넣느냐, 이 숫자가 rating이 중요한 게 아니다. 전체 중에서 내가 비율이 얼마나, 지분이 얼마가 되는지, 요런 거니까 요런 것들의 그 이걸 어떤 걸 해서 할지도 전략이 될 수 있다. 뭐 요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초기 이제 이런 그 풀의 형태가 어떻게 될 건지 뭐 이런 걸 해서 요게 이제 그 캡처한 화면인데요. 그 영상을 중에 제가 중간중간 캡처를 하면서 했던 화면인데 요걸로 한번 확대를 시켜봤어요. 어떤 이런 정보들이 주는지. 그래서 이제 봤던 게 요런 정보가 아마 포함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클레이랑 K 그 오르비 토큰, 지금 오늘 이제 코인원에 상장됐죠. 그래서 이제 오르비 토큰, 오르빗체인 토큰, 요거가 이제 오지스사에서 만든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가 그 하는 풀에는, 자, 풀에 남은 양이 아까 만 이천구백육십 개 아마 테스트 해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연 이율이 얼마가 된다. 지금 뭐 십이 점 사육 퍼센트 표시됐는데 이거는 그냥 예시인 거고요. 그리고 풀에서의 나의 지분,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이게 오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다. 내가 얼만큼 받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거기에 따른 내 하루 예상 보상량, 요런 게 아마 이렇게 정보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초기 정보에 일단 나타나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케이에스피가 결국 어떤 역할을 할 건지, 얘가 또 뭐 그 가격 가치가 얼마나 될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거버넌스 토큰의 역할을 가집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여기 생태계에서 아까 제가 초기에 육십 일 뭐 이후에는 그 락이 풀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락이 풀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게 있어야 되냐면, 저희가 풀이 여기 여섯 개였는데 계속 이 여섯 개가 돌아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계속 여섯 개가 돌아갈 게 아니고 다른 풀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레이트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의 결정을 전부 다 이제 이게 투표로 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그 투, 그 툴을 이제 내놓는다고 했거든요. 그 툴을 했고 그거의 투표에 사용되는 게 일단 이 그 케이에스피라는 거버넌스 토큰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러한 우리가 디파이 서비스들이 이렇게 출시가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파생 상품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앞으로 그러한 파생 상품들을 사용하는 말 그대로 유틸리티 토큰이다. 그러한 기능성을 가진 토큰이 되, 되는 게 케이에스피니까 그러한 기능들이 얼마나 많이 갖춰지냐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뭐 결정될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내가 K, 그 클레이 스왑에 이런 유동성을 제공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예로 에스클레이하고 클레이를 가지고 내가 이 유동성 풀에 그 공급을 했으면, 첫 번째는 에스클레이를 들고, 들고 있으니까 내가 에스클레이는 뭐 아시겠지만 클레이의 staking 보상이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즉 내가 에스클레이 형태로 내가 일 년을 가지고 있다고 하다가 일 년 가지고 있다가 일 년 이후에 에스클레이를 빼가지고 클레이로 환전을 하면 이 본전의 클레이가 이 비율이 올라가가지고 일 년 동안 내가 클레이를 staking 시키는 효과가 동일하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에스클레이도 효과를 동일하게 받고 요 클레이도 동일하게 효과를 받으니까 기본적으로 클레이의 staking 보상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즉 무슨 말이다? 클레이 스테이션에 두신 분들은 무조건 에스클레이와 클레이는 무조건 하는 거예요. 안 하면 손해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클레이 스테이션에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유동성도 공급을 하, 해서 케이에스피가 뭐 백 원이 됐든 이백 원이 됐든 얼마가 됐든 코인을 계속 얻고, 얻고 있는데, 그리고 또 그, 그 얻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안 얻는 건 바보짓인 거지. 그래서 클레이 스테이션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필수로 요것도 배우셔야 된다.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케이에스피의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케이에스피를 이제 얻게 되는 거죠. KSP 코인 자체를 이제 얻게 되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다? 클레이 스왑이 이제 활성화되면 수수료를 나눠 가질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우리가 이게 에스클레이라는 존재가 참 특이한 게, 이 에스클레이가 아까 칠 일을 기다리지 않아도 현금화가 가능했잖아요. 그 현금화가 가능하게 되려면 이 유동성이 풍부해야 가능했던 거고, 자, 앞에서의 그 메리트로 이런 유동성이 풍부하게 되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칠 일 기다리기 싫은 사람은 거기서 빼와가지고 여기서 조금 싸게 수수료 좀 주고 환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sKlay와 클레이 비율이 일 대 영, 일 점 영이란 말이죠. 그죠? 요런데 내가 일주일을 안 기다리는 대신에 sKlay를 가져와가지고 클레이를 영 점, 그러니까 제가 일 에스클레이를 받으려면 sKlay, sKlay를 받으려면 이게 클레이인데요. 글씨 참 잘 적죠. 네. 자, 대충 알아보세요. 자, sKlay고 클레이를 봤을 때 일 클레이, sKlay를 받으려면 일 점 영이 클레이를 가지고 와, 와야 됐다고요. 어디서? 클레이 스테이션에서. 요렇게 갈 때는. 그죠? 자, 그럼 내가 이 sKlay 일, 일 에스클레이를 빼왔어. 빼온 다음에 요 일 에스클레이를 주고 여기 swap에서 swap을 해버리면 일 점 영일 뭐 아니면 뭐 일 점 영 클레이를만 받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세에 대해서 내가 손해인 거죠. 왜? 클레이는 외부 가면 시세가 있다고. 정확하게 뭐 오백 원이면 오백 원, 천 원이면 천 원 시세가 있는데 그거를 개수가 줄어드는 거잖아. 동일한 sKlay인데 대신에 나는 뭘 할 수 있다? 일주일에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자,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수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난 일주일 기다리기 싫으니까 이거를 약간 뭐 어음 할인하듯이, 어음 할인도 비슷하잖아요. 내가 몇 프로 그냥 손해보고 한 일 퍼센트 정도 손해보고 바꾸는 거야. 일주일 동안 뭐 내가 가격 변동이 심할 것 같다 이러면 예를 들어서. 자, 그런 사람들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staking 하다가 어 지금 나 바로, 바로 뺄 시점이야. 이럴 때 와가지고 수수료 주고 그 가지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럼 이 수수료 수익의 이런 차액을 누가 먹느냐? 우리가 먹는다. 여기 이제 풀을 공급한 사람들이 먹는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거 한번 할 때마다 수수료가 영 점 삼 퍼센트 든다. 영 점 삼 퍼센트 든다는 거는 이제 거래, 총 거래 금액에 우리가 거래소에서 거래를 해도 수수료가 들잖아요. 동일하게 한 영 점 삼 퍼센트가 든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익을 얻을 수 있는 모델이 된다. 그래서 이제 유동성을 제공하면 요란 이점이 있다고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내용은 이제 그 오지스에서 만든 이제 오지스 브릿지 관련 내용인데요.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제가 어 여기 그 클레이에서 바로 이제 staking을 해가지고 세 번째 에브리다이 서비스 요거에서 한번 내용을 보시면 요거, 요거에서 자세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찾아가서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고요. 어, 뭐 여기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제 뭐 이런 거예요. 이더리움을 클레이튼으로 바로 바꿀 수가 있나요? 있다 이거예요. 중간에 뭐가 있다? 중간에 오르비 체인이 있다. 얘가 이제 오늘 이제 그 뭐냐 코인원에서 상장을 했죠. 코인원 상장을 하면서 요거 기반으로 해서 이제 지금 우리 swap 프로그램도 만들고 했는데, 네, 어쨌든 뭐 이렇게 오르빗, 아, 어제 상장했네요. 어제 어, 오르빗 이제 체인 요 코인이 오알씨가 이제 그 상장을 했는데, 요거를 한번 거쳐가지고 interchain 형태로 얘가 요렇게 갔다가 얘가 요렇게 가면서 이더리움을 바로 클레이튼으로 바꿔주는 서비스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다? 오르빗 브릿지다. 네, 요런 내용이고요. 자, 그래가지고 요러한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며칠 전 대비해서 토큰의 개수가 엄청 늘었어요. 며칠 전만 해도 제가 영상 찍고 할 때마다 열다섯 개였는데 오늘 이제 다섯 개가 더 늘었다고. 그래서 뭐 다섯 개가 더 늘은 건데, 지금 이제 여기서 지금 관련된 여기 오지스와 관련된 코인 그 토큰이 어떤 거냐면 첫 번째 sKlay, 그 다음에 케이다이, 그 다음에 오르빗 브릿지를 이용한 케이유에스디티, 그 다음에 케이오알씨, 오르빗 그 체인, 오르빗 그 체인이 요게 그 이더리움 기반 체인이거든, 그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 더블유비티씨의 K 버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된 거고, 랩트 비티씨가 다른 회사에서 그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K 버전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 그리고 K 이더, 이더를 또 이제 클레이튼 그 기반으로 올려주는 거. 뭐 요렇게. 그리고 이제 유에스디를 클레이튼 올려주는 거. 요것도 예, 이렇게까지. 요 정도가 이제 추가로 좀 생겨 있다. 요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좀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시간도 좀 아마 길어질 것 같아서 한 이십 분 정도가 넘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다음번 영상을 이제 후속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투표를 좀 받아보려고 해요. 이거 이제 한, 한 두세 편은 최소한 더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어떤 것들을 먼저 하면 여러분들이 좋을지, 제가 이제 이렇게 그 구독을 하신 다음에 여기 커뮤니티 탭이라고 그 있는데, 여기 와서 투표를 참가해 주시면, 제가 첫 번째 주제로는 이제 디파이 관련해서 기초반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하는 거, 이더, 그 클레이튼 기반으로 해서 정리를 하는 거 컨텐츠를 하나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채굴 참여를 하기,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해야 할 사항이 뭔지, 요런 거 이제 중심으로 하는 내용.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실질적인 전략이죠. 자, 내가 대충 앞에 두 개의 내용은 알겠어. 자, 세 번째는 어떤 걸 사가지고 내가 해야 될지 우리가 전략을 한번 같이 짜보는, 뭐 그래서 초급, 중급, 고급 정도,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타 뭐 알고 싶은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들도 제가 그 취합을 해가지고 어떤 게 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지 이렇게 좀 확인해가지고 다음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어, 뭐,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예, 답변 드릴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린 여러분.